아, 준비를 완벽하게 됐겠지? 오빠가 도와줄 거지, 옆에서? 물론이죠. 아, 걱정이 너무 힘들다. 그럼 이제 폭주해도 아름다운 드레디어의 모습을 확인해볼까? 궁금하다. 기다리게 했군. 정화의 발은 내가 발라준 약 덕분에 괜찮아졌네. 진주단인 당신에게 여러모로 신세지는군. 미안하게 됐어. 이 아이가 비록 감당하지 못한 일을 혼자 해결하려다가 모두에게 폐를 끼치고 말았지만 미안해할 것 없네. 곡예의 여왕 드레디어는 끊임없이 움직이는 포켓몬이야. 우선은 움직임을 주목하면서 회피에 전념하는 게 좋을 거야. 아, 계속 회피하면서 드레디어를 지치게 만든 다음에 제압해야 되는구나. 알았어. 가보자. 궁금하다. 엄청 예쁜가 봐. 엄청 예쁜 포켓몬인가 봐요. 드레디어. 오! 오! 너무 예뻐! 어머, 쟤 너무 예쁘다! 어머, 너무 예뻐! 근데 노래가지고 원래 모습 보면 알 텐데 저 뭐지? 깨끗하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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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시작하자마자. 나이스! 얘 엄청 익숙해졌다. 너무 힘들어, 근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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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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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됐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hi. 아니야, 이거 도망쳐서 하는 거 맞아. 이게 공략이 이래. 아!
너무 무서워요, 진짜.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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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유, 아, 됐다. 근데 반피 깠다, 반피 깠다. 반피 깠다. 야오! 아이고! 컨트롤러에 진동 갔어. 왜, 뭔데? 이번 판은 뭔데? 아. 어. 어! 어. 어? 어! 잠깐만! 어우, 씨. 잘못 눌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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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전기활도 안 맞았어. 자, 이거 얼음 엄니 효과 엄청 좋죠? 이걸로 할게요. 동상! 좋아. 효과 별로 없어. Nice. Good! 오! 많이 깠어, 많이 깠어, 많이 깠어, 많이 깠어, 많이 깠어, 많이 깠어. 진짜 많이 깠어. 어우!
아, 무서워. 아야! 아, 너무 빨리 했다. 너무 빨리 했다. 어. 나이스. 나이스. 도망치고. 피하고. 피하고. 얍! Good! 미안해요. 내가 너무 무서워서 그래. 잠시 마이크를 꺼놔도 내가 괜찮아. 마이크 꺼놔도 돼. 주먹을 하고 제트열? 오케이, 알았어요. <laughs> 너무 무서워. 아, 미안해요. 아, 진짜 미안해. 아, 근데 이게 너무 무서워. 나 조금만 더 맞으면 죽는단 말이야. 아, 동결 죽었다. 막을게, 막을게. 아, 너무 무서워요, 진짜. 잡았다! 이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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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았다! 아, 잡았다! 어머, 저 너무 예쁘다.